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43절로 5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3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41절로부터 봉독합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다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오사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탕자 비유를 잘 아실 것입니다. 아무리 어린아이까지라도 주일학생까지도 탕자에 대한 이야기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탕자가 아버지 세상 떠나기 전에 자기 몫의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세상에 이런 불효자가 어디 있습니까? 유산이란 세상 떠난 다음에 자기 몫으로 오는 것이 유산인데, 멀쩡히 살아계신 아버지를 놓고 죽기 전에 내게 옷을 올 아버지 돌아가신 다음에 내게 올 거 미리 주세요. 이런 나쁜 놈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저건 정말 탕자예요. 그때부터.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아버지가 이것을 허락합니다. 난 그 점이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어떻게 그런 못된 아들에게 유산을 준단 말입니까? 내가 죽기 전인데 이 재산의 3분의 1을 그 아들에게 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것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 딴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해가지고 돈 다 없애고 거지가 됐습니다. 비참하게 됐습니다. 아버지는 멀리 계시지만은 그 아들의 모습을 충분히 알고 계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돼서 돼지 치는 데 가서 주염 것을 먹으면서 돼지 우리에서 같이 살고 이렇게 비참해졌을 때 비로소 그는 생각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모슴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넉넉한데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한마디로 묻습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되지 않았다면 이 탕자가 집에 돌아왔겠습니까? 아버지 생각을 했겠습니까? 참 간단하게 생각하면 세상의 고통이란 이러한 귀중한 의미가 있습니다. 질병, 고통, 실패, 그 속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부르고 계십니다. 이걸 알아야 합니다. 화려한 중에, 형통하는 중에, 영광 중에 아니올시다. 가장 절박하고 절절한 형편에 도달했을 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사람을 부르십니다. 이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내 아버지 집에 넉넉한데 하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탕자가 돌아옵니다. 돌아올 때 아버지는 벌써 돌아올 줄 알고 아마도 매일 저녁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직 상거가 뭔데, 아직도 멀리 있는데 그 아버지는 알아보고 저 아들이 오는구나, 그걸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들이 하는 말 전혀 듣지 않습니다.
내 아들은 죽었다 살았고 잃었다 얻었노라. 잔치를 하자. 화려한 잔치까지 합니다. 자, 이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아들이 아버지를 찾아온 것은 비참한 처절한 형편에서 왔습니다마는 아버지의 마음은 벌써 아들에게 가 있었습니다. 아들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꼭 돌아올 줄로 알고 기다렸던 겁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성공했을 때, 자랑할 때, 잘 나갈 때 아니올시다. 실패했을 때, 절망했을 때, 병중에 있을 때, 고난당할 때, 그 현장에서 하나님은 나를 부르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욥기에 욥이 하나님을 공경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늘 들었습니다. 듣고 응답하고 듣고 응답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만은 욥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고난 중에 주님을 봅니다. 전에는 듣기만 하던지 이제는 하나님을 내가 보나이다. 고난 중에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절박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내 귀에 들려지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 탕자는 그랬을 거예요. 돌아와 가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돌아올 걸. 내가 그동안에 너무 멀리 가서 고생을 했구나 생각했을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은 그 아들에게 있었고 아들의 고난당하는 현장, 거기에서 아들을 부르고 계셨다는 말씀이 옵시다. 성도 여러분, 아버지가 그 아들을 사랑한 것 왜 몰랐을까요? 그 아들이 왜 몰랐을까요? 좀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걸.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식의 세계란 그렇습니다. 보고 듣고 압니다. 가슴으로 느끼고 압니다. 그 다음에는 체험으로 압니다. 이 세 번 단계, 3차 지식의 세계가 온전한 것입니다. 체험으로 아는 것입니다. 뭐 이론적으로 생각하고 느끼고 생각하고 아니올시다. 꼭 만날 수밖에 없는 절박한 현실에서 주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고난 중에도 메시아에 나타날 것을 기다렸습니다. Messianic expectation, 메시아 대망 사상은 지금까지도 이어집니다. 참 절절합니다. 이 사람들의 이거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은 항상 그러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에 재미있게 하나의 사건이 전개됩니다. 빌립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만나자마자 자기 친구를 찾아갑니다. 찾아가서 하는 말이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합니다. 내가 우리가 그렇게 기다려오던 메시아를 만났다. 이스라엘의 여망인 메시아를 내가 오늘 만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은 이 말을 듣고 불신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네가 뭘 잘못 본 것 같다. 만났다는 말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빌립이 자기 말을 듣지 않고 부정하는, 자기 체험을 부정하는 이 나다나엘을 향해서 긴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딱 한마디 합니다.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저는 요새 와서 특별하게 하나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이 임종이 가까우면은 아주 절박해집니다. 참 목사가 제일 어려운 때입니다. 가족들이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고 하는 중인데 뭐라고 말씀해 주세요, 설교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런 임종기도 절박한 시간이 옵니다. 여러분, 많이 해보았습니다. 임종 가까운 사람에게 자, 설교를 합니다. 사람은 다 죽는 겁니다. 당신도 가고 나도 갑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예수님을 믿고 하늘나라에 가도록 합시다. 이 설교가 통하지 않습니다. 제가 많이 설교해봤습니다만 답답합니다. 이 설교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정말 절박합니다. 그런데 요새 와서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설교를 하려고 하지 말어. 성경을 그냥 읽어줘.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그 가족들이 너무 급해가지고 나에게 연락이 와서요.
지금 병원에서 임종이 가까웠는데 의식은 없습니다. 그런데 와서 임종 기도를 갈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화기를 대라고, 눈은 보이지 않지만은 귀는 듣는다고, 사람은 죽은 다음에도 사흘 동안 듣는다고 합니다. 귀가 들릴 테니까 전화기를 귀에다 가까이 대라고 대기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경을 읽어주었습니다. 설교를 하지 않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시편 23편, 로마서 8장 딱 읽어나가니까요. 그거를 들으면서 장로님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족들을 돌아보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온 가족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제가 인사를 많이 받았습니다. 또 이런 일 해본 것도 내 생전 처음입니다. 전화로 임종 기도를 했습니다. 그 내용은 설교가 아닙니다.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야 됩니다. 이것밖에 길이 없어요. 이걸 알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빌립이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게 한 말입니다. 나 설명할 수 없어. 너도 나도 구약 성경을 알고 메시아를 알지만은 그거 잘 알 수가 없어. Come and see. 와서 보라. 와서 보면 알 거 아니야? 여러분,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와서 보면. 미안하지만 제가 소망교회에서 목회하고 있을 때 한참 교회가 많이 부흥될 때입니다. 그때 우리 교인들이 전도하는 거 간단했어요. 와보라. 한 번만 와보라. 더도 말고. 그러면 예수 믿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와보라. 와서 경험하면 된다. 이거는요, 인간의 지식은 지식이요, 하나의 감정이요. 지식도 감정도 다 부정하지만은 체험은 긍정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체험을 절절한 겁니다. 이건 절대적인 겁니다. 그래서 와 보라 라고 말합니다. 기독교는 만남의 종교입니다. 무슨 얘기입니다만은 한국에서 월드컵 한번 한 일이 있었죠. 축구 시합할 때, 그 더운 여름에 많은 사람들이 그 축구장에 가서 구경했잖아요.
저는 게을러서 안 갔습니다. 그리고 텔레비만 봤는데, 이거 박준서 교수 아주 제 친구인데 만났어요. 연세대 교수인데. 거기 갔다 왔대요. 얼굴이 새까매졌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왜 거기를 가? 집에서 보면 말이야, 볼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보여주고 말이야, 자세하게 보여주는데 뭐더러 거기까지 가느냐 그러니까, 이 곽 목사님 뭘 아무것도 모르는만 와봐. 현장에 가봐서 한번 소리를 질러. 그래야 축구 구경이 되는 거지. 집에 앉아가지고 텔레비나 그건 아니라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축구 구경하려면 현장에 가야 됩니다. 현장감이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난 병자를 고쳤다는 얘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병자가 많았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나 한 가지 알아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병들지 않았다면 주님께 나오겠어요? 병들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온 거예요. 사람으로는 고칠 수가 없기 때문에 주의 능력을 힘입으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병 속에서 주님이 그 사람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교만한 사람, 죄송하지만 병들지 않으면 교회 못 나옵니다. 실패한 경력이 없이는 바른 신앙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걸 일어나야 됩니다. 영락교회 집사님 한 분, 사성장군입니다. 이름을 대지 않겠습니다. 정치적으로 잘못돼가지고 감옥에 들어가 있었어요. 한 8개월 동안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억울한 고생을 하고 그 다음에 나와가지고 미국 갔어요. 제가 미국 미시간 대학에 공부하러 갔을 때 그분을 만났어요. 그 집에까지 갔어요. 문 앞에서부터 제 손을 붙들고요. 절 모르는 분입니다. 그런데 엉엉 울어요. 엉엉 울어요. 어린애처럼 울어요. 왜 그러냐고요? 내가 영락교회 집사입니다. 그러나 성경 한 번도 안 봤습니다. 그냥 들락날락하고 집사님 하는 소리만 들었는데 감옥에 들어가서 8개월 있는 동안에 여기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처음으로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그분의 말을 들을까요? 감옥이 아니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고통이 아니면 주님 만났습니다. 여러분, 무릎이 쑤십니까? 머리가 아픕니까? 하나님이 지금 노크하고 있는 거야. 문을 열어라. 알겠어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고난 중에 말씀하십니다. 고난 중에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 말씀을 자세히 보면 더 재미있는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 앞으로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다나엘아, 빌립이, 내 친구 빌립이 너를 만나기 전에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노라. 예수님이 먼저 보았다는 거예요. 나다나엘이 예수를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먼저 보았어요. 보았노라 하는데 여기에 재밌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만일에 내가 너를 보았노라 한데 술집에 앉아있는 것을 보았노라, 어떻게 되겠어요? 그게 아니거든요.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걸 보았노라. 이스라엘 사람들의 전통입니다. 무화과나무 아래서 하루에 3번 기도합니다. 묵상하고 기도하는 바로 그 장면을 예수님께서 보았어요. 아, 저기에 경건한 유대인이 있구나 했다가 나다나엘을, 내가 내 친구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너를 먼저 보았다. 나다나엘이 이 한마디에 그만 극복합니다. 자기의 작은 경건, 자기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을 알고 그 물을 당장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잖아요. 이 얼마나 중요한 얘기입니까? 주님께서 나를 만나 주십니다. 만나 주시는 현장 아주 중요합니다. 그게 어디입니까? 병원입니까? 절박한 시간입니까? 아니면 내가 가장 어려운 문제로 시달리는 때입니까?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찾아와 주십니다. 그리고 마음 문을 두드립니다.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내가 경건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을 멀리서 먼저 보았노라. 네가 나를 보기 전에 내가 너를 먼저 보았다. 네가 나를 사랑하기 전에 내가 너를 먼저 사랑했다. 이 얼마나 귀중한 말씀입니까? 우리의 생활 현장에서 주님은 항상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름에 응답해야 합니다. 나다나엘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빌립이 메시아를 만났다 하는 소리를 듣고 하는 말이, 아, 이거 나사렛 촌리에서 무슨 메시아가 나겠느냐, 부정합니다.
부정해 놓고도 슬슬 예수님께로 걸어오고 있습니다. 난 그 점이 아름다워요. 부정하면서도 행동은 주님 앞으로 가까이 오고 있어요. 이 나다나엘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성을 믿지 마세요. 자기 판단을 옳다고 믿지 마세요. 유명한 신학자가 그렇게 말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눈을 감겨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주께로 가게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내 변변치 않은 이성, 내 경험, 내 지식으로 판단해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느냐, 메시아가 거기에 있겠느냐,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성적 비판을 멈추어야 합니다. 에포케, 유명한 말입니다. 판단 중지, 판단 중지를 내리고 주께 나와야 합니다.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주의 만나주심을 알고 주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홀로살 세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가까이 오시는 하나님, 육체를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입니다. 우리 그 예수를 믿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예수, 찾아오시는 예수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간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올시다. 하나님은 벌써 나를 부르셨습니다. 벌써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올 수밖에 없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만나주시는 하나님 잊지 마십시다. 오늘도 찾아주십니다. 여러분, 혹시나 무릎이 아프세요? 그러면 주님이 노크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이 머리가 아프세요? 가까웠다고 문을 두드리는 줄 아세요? 왜 이렇게 많은 사건 속에서 멀리 가고 있을까? 좀 더 경건한 마음으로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 가까이 오셔서 나의 작은 경건을 인정해 주시고 감싸주시는 주님에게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한평생 동안 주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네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너를 통해서 선택된 백성을 주시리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25년 동안이 됐는데 아직도 애가 없어요. 언제 주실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주실 겁니까? 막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25년 후에 내년 이때에 네 아내가 아들을 낳으리라. 이걸 믿을 수 있습니까? 사라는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픽하고 웃었어요. 그래서 천사가 말하기를 네가 왜 웃느냐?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으로 아니, 웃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천사가 말합니다. 웃었느니라. 난 그 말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웃었느니라. 그런 거로 약속 취소다 말씀하지 않고 웃었느니라. 그죠? 인간이 약하니까 웃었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내 현장에 찾아오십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잘 나갈 때는 주님을 잊어버립니다. 주의 뜻을 저버립니다. 절박할 때, 절실할 때, 혹은 병들 때, 실패했을 때, 좌절할 때, 바로 그 시간에 주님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말입니다. 내가 주님께 나가기 전에 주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아니, 내가 주님께 나가도록 역사하셨습니다. 모든 환경과 고난을 통해서, 아니 실패와 질병을 통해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만나주시고 찾아주시고 소성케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깊은 시련 중에 조용하게 내 양심의 문을 두드리는 주님의 음성을 바로 듣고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아마도 깊은 경건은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만남의 역사는 종합적입니다. 이건 이성적이고 지성적이고 감성적인 게 아닙니다. 이것은 체험적입니다. 주님은 체험적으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것이 표적입니다. 성경에 수없이 나오는 말입니다. 30번 이상 나오는데 세메이온, 표적, 사인. 우리 주위에는 표적이 많습니다. 오늘도 표적이 있습니다. 표적을 손에 쥐고 있습니다. 그 표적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표적을 통해서 주시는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응답해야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를 멀리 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부족하게 허물이 많아서 부끄러움으로 주의 얼굴을 뵐 수 없을 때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만나주시고 말씀하시고 가까이 주의 음성으로 일깨워 주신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다나엘이 주를 만나기 전에 주께서 나다나엘을 먼저 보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만나주시고 불러주시고 인도하셔서 오늘에 이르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믿음 가운데 확실히 서게 하시고 오늘 찾아주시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오늘 말씀하시는 음성에 바로 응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고 바른 신앙 고백과 함께 주 앞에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